여러분, 오늘은 소나리아 할로윈 마지막 creature가 나왔어요. 생토르라는 친구고 12,000 wisp으로 살 수 있습니다. 할로윈 마지막 크리쳐 생토르 육식입니다. 기본정보 봅시다. 체력 3750, 공격력이 575, 공격력이 좀 높은 편이에요. 걸을 때 24, 뛸 때 58, 날 때 19, 몸무게는 8000이고요. 성장하는데 55분 걸리는 5tier입니다. 오랜만에 5tier네요. 크리쳐 능력이 출혈 공격이 4고 출혈 방어가 25%, Serrated Teeth가 있고요. Life Leech라는 게 있습니다. Life Leech는 공격을 하면서 생명력 흡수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할로윈 스페셜이고요. 와, 이거 뭐야, 이거 dragon인데 dragon? 얘는 드래곤 어드벤처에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소나리아로 들어왔네. 와, 얼굴이 아주 괴기하게 생겼습니다. 뿔도 동그랗고 뾰족하고 빨갛게 돼있고 귀도 큰 편이고 끝에가 뾰족하게 뭐가 달려있죠. 눈이 없는 것 같거든요. 목도 좀 긴 편이고 무늬가 멋있습니다. 사족보행으로 걷는 애고요. 앞발에 뿔 보세요. 엄지발톱이 굉장히 뾰족합니다. 뿔이 다리 뒤에도 있고 엉덩이 뒤에도 있고 꼬리도 뿔이 달려있고 등에도 달려있죠. 위에서 본 모습인데요. 날개도 아주 크고 멋있습니다. 날개 끝에 발톱들도 아주 날카롭죠. 입이 굉장히 커요. 입 찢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이 친구 날개에 눈이 있는 것 같거든요. 이거 눈 같죠? 눈이 얼굴에 없고 날개에 달려있습니다. 이 친구는 늑대하고 드래곤의 몸과 박쥐괴물의 날개를 달고 있는 흡혈귀 괴물 크리쳐 같아요. 꾸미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흰색과 빨간색 계열로 좀 해봤습니다. 수컷은 이빨이 좀 작은 편이고 코에 이렇게 뿔이 났고요. 암컷은 코에 뿔이 없는 대신에 아랫이빨이 이렇게 뾰족하게 났습니다. 저는 암컷으로 해볼게요. 오, 이거 뭐야, 굉장히 괴기하죠? 할로윈 파트 3 마지막 크리쳐 5tier의 생토르란 친구고요. 이 친구도 나이트 스토커입니다. 나이트 비전이 4예요. 얼굴이 약간 박쥐처럼 생긴 것 같아요. 근데 목이 좀 길고 날개들하고 꼬리 나 있는 거랑 등치를 그냥 봐서는 덩치가 큰 흡혈 가고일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육식이라서 고기를 먹고요. 야, 진짜 멋있습니다. 나이트 비전이 4라서 밤인데도 지금 잘 보이죠? 흡혈 괴물 같습니다. 새끼 때는 덩치 큰 박쥐 같은 이런 모습이고요. 38세 1차 성장을 하면은 이런 모습이에요. 덩치가 좀 커졌고 날개 쪽에 눈에 아이라인도 생겼고요. 등 뒤 털도 났고요. 엄청 큰 엄지발톱 이렇게 생겼죠? 꼬리에도 알록달록한 털이 났고요. 날개 발톱 보세요. 괴기하면서도 세련되면서 멋있습니다. 요번 creature도 할로윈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디자인이 아주 잘 뽑힌 것 같습니다. 1차 성장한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75세 성장을 다 한 다음에는 덩치가 더 커지고 멋있어졌어요. 오, 아주 멋있죠. 온몸에 뾰족뾰족하게 뿔들이 나왔고요. 그냥 dragon 같아요. Dragon. 이 친구의 날개가 포인트 같습니다. 날개가 와, 진짜 멋있습니다. 뿔도 굉장히 크게 나왔죠. 이 친구 소리 먼저 들어볼게요.
어그로 해볼게요. 와, 이게 뭐 하는 거야. 오, 야, 어그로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날개로 몸을 딱 가렸다가 날개를 다시 쭉 펼치면서 포효를 하고 있어요. 진짜 멋있습니다. 와, 이번엔 앉기. 꼬리를 오른쪽으로 말고서 이쁘게 앉았습니다. 눕기. 우와, 뭐야. 이게 누운 거야? 앉은 자세에서 날개로 몸을 가리고 있습니다. 뿔로만 봐서는 황소 같기도 한데 아주 독특한데요, 이번 크리쳐. 뛸 때는 날개를 크게 펼치고서 이렇게 뛰거든요. 이번엔 날아볼게요. 와, 한 마리의 용입니다, 용. 양쪽에 눈 보세요, 눈. 진짜 화려하고 멋있죠. 이 친구는 진짜 드래곤 어드벤처에 가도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요. 스킬을 쓸 수가 있는 건가? 스킬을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쿨다운이 나오는 거로 봐서는 이 친구 Q 스킬을 쓰고 공격을 하면은 상대한테 10초 동안 생명력 흡수를 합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친구. 쿨다운도 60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생명력 회복을 얼마나 하는지는 지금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번 크리쳐 되게 마음에 듭니다. 여기까지 오늘 몸의 형상은 드래곤 같고 목이 굉장히 길고 온몸에 뾰족뾰족하게 뿔이 나 있고 박쥐의 귀와 눈도 날개에 달려있고 Q를 쓰면 이렇게 피흡도 할 수 있는 5tier의 생토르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이 친구는 강력 추천이긴 한데 wisp 모으는 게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보스파이트 때 여러분 wisp drop률을 많이 준다고 하니깐요. 그때까지 모으면은 이 친구 얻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나온 할로윈 크리쳐 상토르, 이 친구도 한 마리 나눔을 할게요, 여러분. 그리고 aeries도 한 마리 같이 드리겠습니다. 나눔 신청은 아시죠? 영상 하단 링크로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즐거운 할로윈 즐기시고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